네, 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매매 또는 매입을 전문하고 있는 차시훈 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앞에 있는 이 차량, 이천이십칠 년 사월 삼일에 등록된 칠 미터 이십 메가트럭 리프트 윙바디입니다. 먼저 이 차량의 경우 제원이 길이 칠 미터 이십, 높이 이 미터 사십, 폭 이 미터 삼십오로 매우 일반적인 제원을 가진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마력은 이백팔십 마력으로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이니 그분 꼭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통풍과 열선이 되는 시트를 가지고 있으며 점프 탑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마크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는 앞바퀴 경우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시다가 뒷바퀴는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오면서 어느 정도 상품화를 진행했기 때문에 매우 깔끔한 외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아래에 보시면은 어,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한 <clears throat> 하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이 지금 위에 보시면 철판이 아니라 지금 갈비대는 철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좋은 디귿자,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디귿자가 되어 있는데 위에는 나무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차량을 보실 때 꼭 유의해 주셔야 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매우 좋아서 뭐 따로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보시면은 아, 이렇게 길이 한 천팔백 정도 되는 리프트가 달려 있으니 이 부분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clears throat> 윙바디 실내 내부를 보실 텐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바닥이 나무 바닥이란 거 그 부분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트랙도 달려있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리프트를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철판도 덧대져 있던 거, 철, 철판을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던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엔진 소리와 함께 실내 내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진 소리와 함께 실내 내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골드 등급, 골드 등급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내부는 그렇게 특별하게 뭐 추가해 놓은 장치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시다시피 지금 윙 경고 사이렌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달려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고등과 실주행거리 확인할 수 있는 계기판 보고 차량 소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마무리 인사드리고 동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시훈 트럭은 이 점 오 톤부터 이십오 톤까지 다양한 화물차 매매 또는 매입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시훈 트럭이었습니다.